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2021년 2월 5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아직도 날이 많이 춥습니다. 시청자님들 코로나 시대에 감기 걸리지 않게 외투 단단히 두툼하게 챙겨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키 큰 소나무, 키가 아주 큰 소나무죠. 이거를 전지를 어떻게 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키가 대충 봐도 15m쯤 돼 보이지 않나요? 일반인들은 절대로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되는 아주 아주 위험한 작업입니다. 물론 저도 저렇게 위험하게 전지하는 건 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전지유인희선생께서 평소에 그렇게 하고 계신다고 강력하게 원하셔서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저렇게 위험하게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위험하게 하는 영상은 보기 어려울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이라면 보통 크레인을 타고 크레인을 붙여달라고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작업을 못하겠다고 이렇게 하는데요. 지금 전지하시는 걸 보면서 전지유인희선생의 전지하는 경험적 노하우, 그 경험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노하우와 전지하면서 자기한테 대내에게 이야기하듯이 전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일단은 큰 나무일수록 상부에서 전지를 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내려다 봐야 전체적인 수형을 맞춰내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요 부분이 머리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가지가 옆으로 갔지만 저기는 전체적인 수형으로 봐서 머리로다가 가기는 힘든 상황이라 요 우에 상부에 있는 나무를 머리로 잡겠습니다.
그거보다 높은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잡는 이유가 뭐죠?
왜냐하면 이거는 전체적인 수형이 일자로 커 올라오는 나무예요.
아, 밑?
일자로 커 올라오는 나무기 때문에 상부 머리도 일자로 올라가는 게 좋다는 얘기죠. 중심에 있는 게 좋다는 뜻이에요.
아하,
지금 옆으로 간 가지는 전체 목대에 비해서 너무 옆으로 갔죠.
그쵸.
그러면 나무가 조금 기형 스타일이 되는 상황이 될 거예요. 이 나무가 기형이 더 자연스럽다고 하면 기형을 살리겠지만 여기서는 이쪽 가지를 살린다고 해서 기형 스타일이 나무가 더 보기가 좋지 않을 거예요.
엄브란스를 준다 해서 엄브란스의 아름다움을 기대하기는 힘든다.
그렇죠?
위에 상부를 이게 잘라내겠습니다.
아, 대가리를 잘라보내요?
보세요. 이 나무를 살리려면 이 나무보다 이 가지가 낮아야 되니까 이 부분을 잘라야 돼요.
아, 기준을 그 뒀으니 작은 데 줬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됐을 때 보세요. 이게 머리가 되는 거고 이게 하단부가 되는 거거든요.
높이가 그건 그렇죠. 아, 기준보다 더 높은 건 둘 수가 없다.
그렇죠. 기준보다 더 높기 때문에 이거를 밑에서 제거해서 이쪽 머리를 쓰겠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이 기준을 맞춰서 나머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요, 우회 상순이 잘리잖아요.
예.
그럼 그때부터 많이 흔들립니다.
왜 그렇죠?
왜 그러냐면 나무 스스로, 키가 큰 나무들은 특히 나무 스스로 균형을 잡기 위해서 가지 배열을 맞춰 놓은 거예요. 자기 스스로.
아,
중심으로다가 어느 정도 균형을 잡고 있거든요. 근데 어느 한 부분을 제거를 하면 균형이 안 맞겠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자르면서부터 이제 흔들리기 시작해요. 많이.
우리는 자르면 키가 작아지니까 당연히 바람을 덜 탄다 이래 생각하지.
안 흔들린다고 아니요.
저 사다리가 한 단이 4m죠. 4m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6m 올라와 가지고 지금 요 전지 유인희 선생이 섰는 발자리가 한 12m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 넉넉하게 저렇게 서서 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저 조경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그 전지를 시켜보지만 저렇게 하라 하면 위험해서 안 한다 그래요. 그런데 전지 유인희 선생은 아마 저런 데 단련이 많이 된 것 같아요. 평소에 저렇게 작업을 하지 않나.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많이 있어요. 처음 잘리는 나무입니다. 처음 하는 나무는 수형을, 지금 이 굵은 가지를 이렇게 잘라냈다는 자체는 수형을 잡기 위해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하게 잘린 만큼 그러니까 가지 순에 잎을 남기는 걸 비율을 맞춰줘야 됩니다. 강하게 자름에도 불구하고 잎을 많이 잘라내면, 다 솎아내면은 신진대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나무는 고사할 수 있습니다. 나무가 키가 큰 나무일수록 가지 잎을 좀 많이 붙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정석으로다가 전지를 해내면 나무가 작은 나무면은 보는 거리가 가까워 가지고 어느 정도 잎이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키가 큰 나무면 멀리 보이기 때문에 가지에 잎이 이렇게 없어 보여요. 굉장히 앙상해 보인다고. 그러니까 큰 나무일수록 잎을 많이 붙이는 게 좋아요. 처음 전지하는 나무는 더 두고요. 이쪽 가지를 정리를 했는데 일반적인 전지보다는 사실 조금 더 많이 붙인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가지는 처음 전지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너무 이 자체를 잘라냈기 때문에 이 자체 자르는 게 강전이다 보니까 이 나무의 세력을 너무 떨어뜨리면 안 된다는 판단하에 가지에 이런 잎을 좀 많이 붙인 거예요.
보통 보면은 저거를 가지를 가운데를 자르고 두 개 내지 세 개를 붙인, 여기는 지금 네 개를 붙여놨다, 그죠?
그렇죠. 여기는 많이 붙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몸살 많이 해요.
이래도 몸살 할 것 같은데 엄청나게.
몸살 하죠. 이것도 지금도 몸살을 해요. 하지만 이거는 회복할 수 있는 몸살이니까 이 정도는.
참 밑에서 보면 까마득하네, 까마득해. 지금 전지 유인희 선생께서 발로 밟고 있는 자리가 12m에서 13m 되는 자리입니다. 오늘의 키 큰 소나무 전지하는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